안녕하세요. 탐미주의적 탐미주의 TAMMI TAMMY입니다. 오늘은 프리첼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쁘레쪨은 미국에서는 프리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과거 부시 전 미국 대통령이 미식축구 경기를 보면서 이 프리첼을 먹다가 흥분한 나머지 목에 걸려서 뉴스에까지 나온 바로 그 음식입니다. 프리첼이 기도에 걸려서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고 바닥에 쓰러지면서 왼쪽 뺨에 상처가 생기기도 했죠. 마침 부인인 로라 여사가 빨리 발견해서 회복했기망정이지 하마터면 미국 역사상 가장 황당하게 죽은 대통령이 될 뻔했습니다. 이후 어머니가 프리첼을 먹을 때는 잘 씹어 먹어야 한다고, 항상 어머니 말을 잘 들어야 한다고 기자들에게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역시 엄마 말씀은 잘 듣고 볼 일입니다. 이렇게 그다지 좋지 않은 일로 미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과자지만 다른 대부분의 서양 음식들과 마찬가지로 이 프리첼도 그 기원은 유럽입니다. 미국에서는 프리첼로 불리지만 독일에서는 쁘레쪨입니다. 전 독일에서 사랑받는 음식이지만 가장 유명한 곳은 남부 독일 뮌헨입니다. 맥주 도시 뮌헨과 가장 어울리는 빵인 거죠. 뮌헨은 맥주홀에 가면 어디든 자리에 한 바구니씩 프리첼이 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죠. 우선 생김새를 봐도 겉에 굵은 소금이 박혀 먹어보지 않아도 얼마나 짠지 누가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꽤 짠맛이 강해서 이 소금을 털어내고 먹는 현지인들도 있습니다만 이 짠맛이 프리첼의 핵심 맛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맥주와 찰떡궁합이기도 합니다. 맥주의 단짝이라는 의미에서 맥주의 도시 뮌헨의 상징 중 하나라 할 수 있죠. 그 기원을 더 따지고 들어가면 뮌헨에서 조금 더 남쪽 알프스 산맥을 넘어 북부 이탈리아라는 것이 정설로 되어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수도원에서 밀가루 반죽에서 빵 모양을 잘라내고 남은 반죽의 끄트머리들을 모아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기도문을 열심히 외우는 기특한 아이들에게 상으로 줄 간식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때 이 기다랗게 남은 끄트머리 반죽을 기도하는 모양으로 꼬아서 빵을 구웠다는 것이 그 기원입니다. 이탈리아로 팔짱이라는 의미의 프리차텔로가 알프스를 넘어 독일로 전해지면서 프리첼이 되었다고 합니다. 독일의 프리첼은 미국의 작은 과자가 아니라 엄밀하게는 빵입니다. 겉은 포도나무 새싹을 태우고 남은 재를 우려낸 물로 만든 소다수에 반죽을 담궈서 구워냅니다. 그러면 짙은 갈색의 금속성 광택이 나는 매끄럽고 바삭한 표면으로 변합니다. 속의 보드랍고 쫀득한 식감과 대비되는 바삭한 표면의 질감이 이 빵의 시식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이 빵의 매력은 꼬여있는 부분은 가늘고 점점 두꺼워지면서 몸통 부분의 굵기가 가장 굵다는 것입니다. 즉 부분마다 두께가 다 달라서 부위마다 다 다른 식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점이 이 프리첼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겉표면의 짭조름하고 바삭한 식감과 손으로 뜯을 때마다 느껴지는 속살의 쫄깃한 질감, 그리고 속살을 뜯을 때 퍼져나오는 곡물의 향기가 참 매력적입니다. 물론 독일의 빵답게 짭니다. 겉에 소금덩이를 보기만 해도 짭니다. 그래서 맥주 한 쌍입니다. 프리첼 하나면 맥주 일 리터는 그냥 마실 수 있거든요. 팔짱 낀 모습으로 꼬여있는 각기 다른 굵기의 이 빵을 뜯어먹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지만 아예 덩이빵으로 팔기도 합니다. 한국에선 이 덩이빵도 프리첼이라는 이름으로 팔기도 하던데 정식 독일어 명칭은 라우겐슈탕입니다. 라우겐은 소다수를 말합니다. 겉표면에 짙은 갈색을 만들기 위해 굽기 전에 소다수를 발라주는데, 그래서 라우겐이 들어간 유럽의 빵들은 모두 다 겉표면이 다 비슷합니다. 그냥도 많이 먹지만 속에 버터를 듬뿍 넣어 부터 프리첼, 부터 라우겐슈탕으로 만들어 팔기도 합니다. 독일 애들이 정말 좋아하는 간식이죠. 오늘은 미국 프리첼의 원조이자 독일에서 맥주 마실 때 빼놓을 수 없는 간식, 프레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TAMMI TAMMY는 여러분들의 유럽 여행에 품격을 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